영광스러운 일이다. 주님의 목적은 그 젊은 사람에게 자기가 의지할 것 없음을 보여주는 것이었다. 그러나 그 젊은 사람은 집으로 돌아갈 때 즐겁지 않고 근심하였다. 일단 당신이 할 수 없음을 보여주신 다음에 주님은 즉시 그분께서 하실 수 있음을 보여주실 것이다. 주님은 당신을 실망시키기 위하여 당신이 할 수 없음을 보여주시는 것이 아니다. 주님께서 당신이 할 수 없음을 보여주신 것은 오늘 주님께서 당신 몸에 나타나실 기회가 있음을 믿으라는 것이다. 그러므로 여기서 우리는 주님께 이렇게 말해야 한다. 주여, 저는 할 수 없습니다. 주여, 하려고 할 수 않겠습니다. 저희 할 수 없음을 인하여 당신께 감사하고 찬양합니다. 당신이 자신의 할 수 없음과 자신에게 길이 없음을 본 후 오직 주님만이 당신으로 할 수 있게 하심을 볼 때 당신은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할 수 있다. 당신이 이것을 보았다면 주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은 아주 자연스러운 일이다. 전에 당신은 자신의 약함에 대해 근심하고 자신의 죄를 위해 눈물을 흘렸다. 그러나 오늘 당신은 자랑하고 찬양하며 주님께 이렇게 말할 수 있다. 주님, 나의 할 수 없음을 인하여 당신께 감사드립니다. 주님, 내 방법이 없음과 이길 수 없음과 할 수 없음을 인하여 당신께 감사드립니다. 나의 할 수 없음을 인하여 당신 감사드리고 즐거워합니다. 내게 조금도 방법이 없지만 당신께서 하실 수 있음을 인하여 즐거워합니다. 이럴 때 당신이 이기게 된다.
예. 같은 말을 계속 반복하죠. 예, 같은 말. 자신이 의지할 것이 없음을 보는 것 너무너무 중요하다. 그게 1번이라 했죠. 내가 할 수 없는 자구나. 요거 보는데 수십 년 걸립니다. 내가 할 수 없는 자구나. 보는데 수십 년 걸립니다. 예. 그 다음에 그걸 보고도 또 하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할 수 없는 자를 할 수 없다는 것을 확실히 본 다음에는 하려고도 하지 않는 요 단계를 경험하는데 또 시간이 걸려요. 그 다음에 세 번째가 할 수 없음을 인해 감사한다. 방법이 없음을 인해서 찬양한다. 할 수도 없고 방법이 없음을 인해서 즐거워합니다. 요거까지 딱 경험하면은 딱 끝나는 거죠. 여기에 세 가지가 한꺼번에 경험될 수도 있고요. 어떤 사람은 조금 시간이 걸리면서 경험할 수도 있어요. 예. 요 세 가지 요런 게 너무 정리가 잘 돼 있어요.
자, 그러니까 이 세 가지를 어떻게 했어요? 적어놓고, 세 가지를 적어놓고 묵상해보라. 천천히 한번 묵상해보라 그랬죠. 예. 그러니까 내가 어떤 문제가 생길 때마다 주님, 제가 이 문제를 이길 수 없습니다. 이 문제를 이기려고 하지도 않겠습니다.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음을 인해 감사합니다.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없음을 인해서 찬양합니다. 예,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인해서 즐거워합니다. 예. 그리고 주님이 하실 수 있음을 인해서, 주님이 하실 것을 인해서 소망하고 기대합니다. 그리고 안식하시면 돼요. 예, 이게 그리스도인이 할 일이에요. 굉장히 심플하죠. 근데 이대로 하시면 경험하게 되어 있어요. 아주 쉽게 경험합니다. 이기는 생명을 경험하게 되어 있다. 예. 자.